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종목은 켐트로스입니다. 자, 켐트로스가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온 후에, 자, 일단은 이틀 정도, 일단은 이제 장대 양봉은 아니지만 급등이 추가적으로 나왔지만, 자, 이 구간이죠. 자, 이 구간을 일단 돌파한 이후에, 자, 일단 조정을 받고 오늘 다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제 일본의 수출 규제 이슈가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테마주들이 이제 다른 종목들이 다 일단은 주거나 조정이 크게 또 나왔기 때문에, 자, 이제 반사이익으로 이제 그 수혜가 되는 종목들, 자, 옥석 가리기도 계속해서 이어져야 되겠지만, 이제 당연히 이제 거기에 따른 종목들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예, 생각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지수가 이제 급락이 나왔지만 반사이익이 굉장히 이제 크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우리나라가 이제 지금 대응이 미흡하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일단은 시간도 좀 걸릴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일단 돌이킬 수 있을지 없을지는 더 이제 가봐야 알겠지만, 일본이 워낙에 강경하게 나오기 때문에 뭐 정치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그 국내 기업들의 반사이익은 이제 단번에 죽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자, 추가적인 상승이나 급등이 열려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일단은 이제 잔량을 한번 볼게요. 자, 사천삼백육십 원인데, 이 종목의 특징이 오늘 이제 장 후반에 자, 강하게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이제 오전장에 강하게 상한가를 마감을 해준 건 아니고, 자, 오후장에, 오후장까지 계속해서 끌고 가면서 이제 상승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고, 자, 상한가까지 예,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이제 켐트로스가 투자 주의를 받았네요. 자, 투자 주의를 받았으면은 이제 일단은 상승력은 있겠지만 연속해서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이제 일단은 제한을 받을 수 있어요. 투자 주의나 뭐 열기나 이런 거는 제한을 받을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이제 일본 수출 규제에 맞설, 예, 반도체 이차전지 핵심 소재를 양산을 하는 기업이고요. 자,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반도체 원료 의약품에 사용되는 화학 소재를 개발하는 회사면서, 자, 삼성, 엘지, 에스케이, 현대차 등 켐트로스 소재를 자, 가져다 쓴다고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자, 굉장하지 않습니까? 자, 이 기업이 지금 시총이 천억 원인데, 자, 이 기업에서 삼성, 그 다음에 엘지, 에스케이, 자, 현대차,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기업들이죠. 대기업들에서 자, 이 종목을 일단은 이제 핵심 소재들을 갖다 쓴다고 합니다.
자, 주봉입니다. 자, 주봉이 좀 더 강력해 보이죠? 자, 연속 상승이 나와 줄 수 있는데, 주봉에서는 일단은 저항들은 일단은 체크를 해볼게요. 자, 저항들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 종목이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예, 어느 정도 있다가 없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이 나와준다면 이제 굉장히 좋은 흐름, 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작년에는 이런 횡보, 자, 작년에는 상승도 이렇게 크지 않았고 굉장히 좀 매매를 안 했을 거, 안 했을 법한 그런 종목으로 보이거든요. 거의 이제 이 년을, 이 년여 만에, 자, 일단, 일단은 이때 시월 달에 급락이 나오고 이 년은 아니고 한 일 년 육 개월 이, 이상 된 것 같은데, 자, 상승력이 추가로 나와줄 수 있는 이 발판이 지금 현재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들어져 있고, 자, 일단 뭐 약간 장기화 조짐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요. 자, 우리나라도 이에 굴복하지 않고 일본이 이제 반도체 수출 규제를 했을 때 거기에 상응하는 뭐 일본 불매 운동도 제품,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시작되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따라서 뭐 이제 규제가 이제 그 뭐 일본만 있으니까 자, 당할 수는 없잖아요. 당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대응을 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이 그렇게 한다면 이제 추가적인 수혜가 더 나오지 않겠나 생각이 되는 종목인데요. 일단은 이제 제가 주봉상 보여줬을 때, 자, 일단은 사천팔백 원 정도, 자, 사천팔백 원이면 약 한 십 퍼센트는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추가적으로 거래량도 증가가 돼야 되고, 이제 조정이 일정 구간 지지가 이제 나오는 상태에서 이제 상승력이 나와야 됩니다. 자, 이제 이유를 제가 왜 말씀을 그렇게 드렸냐면, 자, 일단은 이격도 굉장히 좀 이렇게 거의 간격도 거의 없는 상태에서 이런 이제 우상향 패턴의 흐름, 자, 굉장히 좀 갖고 가도 지루한 흐름인데, 이 구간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단번에 이제 이렇게 또 추세가 하향 추세로 됐, 됐었고, 자, 상승이 나왔을 때도 굉장히 좀 이게 상승하는지 안, 안 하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이격도 벌어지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는 이제 반드시 이제 거래량이 동반이 될 것 같고요. 예, 거기에 따라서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자, 이슈도 크기 때문에, 예, 종목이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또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한목을 챙기려면 지금 시점에서 예, 등락을 보고 챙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충분히 이제 일단은 저항 구간들, 자, 이 구간만 이게 뚫리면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다고 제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이 이제 공간, 예, 사천팔백 원까지의 공간을 어떻게 매물 소화를 할 것인가를 예, 추가로 확인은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